에이치엔티라는 종목이에요.
예.
에이치엔티라는 종목인데 좀 생소할 수도 있는 종목이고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종목은 이제 카메라 모듈 업체예요.
어.
카메라 모듈 업체인데 이 고급 막 화질이 굉장히 좋은 그런 게 아니라 좀 전방 카메라는 후방 카메라보다 좀 화질이 덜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과 그 다음에 피처폰에 들어가는 카메라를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스마트폰에 지금 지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피처폰, 저가폰으로 많이, 효도폰으로 많이 움직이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 이제 에이치엔티가 굉장히 많은 부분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피처폰 그리고 알뜰폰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에이치엔티의 그 실적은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카메라 모듈 업체이기 때문에 이 에이치엔티 또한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쪽에 연관이 있습니다. 자율주행 쪽에 이 렌즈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차에 연관이 된다면 지금 자율주행차들이 굉장히 흐름이 좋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에이치엔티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해서 돌아나가기 시작한다면 분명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매수가는 일단 4,525원 현재가 부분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손절가는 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4,300원 라인 보도록 하고요. 목표가는 5,500원 보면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본다면 최근에 파동이 한번 나오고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파동이 나온 다음에 눌림을 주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없던 거래량이 그대로 늘어나면서 거래량 없이 눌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 거래량은 살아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돌려나간다면 N자형 파동으로 치고 나가면서 거래량을 터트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엔티 첫 번째 종목이고요.